특히 요르단의 아무타 감독은 지난 조별리그에서 한국과의 경기 전 인터뷰에서 수비에서 한국의 공격진을 개인적으로 막아내긴 쉽지 않다. 우리는 지역 방어를 해야 한다. 한국처럼 공격이 위협적인 그런 팀을 상대하는데 자신 있다. 공간을 잘 막아야 한다. 우린 한국 선수들을 막아낼 수 있다고 말하며 자신감을 피력했었습니다. 이어 우리는 역습을 하고 윙에 있는 선수들을 활용해 이변을 노릴 것이다. 팀으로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며 이변을 다짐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세계 최고의 손흥민, 이강인이 있는 공격진을 지역 방어로 막아내고 이변을 만들겠다고 발언하는 감독이 참 귀여웠는데요. 실제 요르단은 한국을 상대로 무승부를 이끌어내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이에 이번 4강전에서도 절대 방심 없이 최고의 경기력으로 승부를 내야 할 것입니다. 다시금 이강인의 황금 왼발이 빛을 발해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 준결승 경기 전 기자회견이 공개되었습니다. 준결승에서 한국을 다시 만나게 된 아무타 감독은 사전 기자회견을 통해 명예로운 결과를 얻으려면 집중해야 한다. 선수단 전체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며 경기 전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역사와 영광을 쓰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선수들에게는 많은 자극이 필요하지 않다라며 목표는 경기 내내 최고 수준의 집중력을 유지해 결승전에서 성공적으로 여정을 계속하는 것이라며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또 직전 경기에서 그랬던 것처럼 팀을 지원하기 위해선 팬들의 방문이 필요하다라며 한국과의 준결승전 때 많은 팬들이 찾아와 응원을 해주길 원했습니다. 아시안컵 4강에 진출해 요르단 대표팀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둔 데는 아무도 우리가 토너먼트에서 이 지점에 도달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라면 물론 압박도 있지만 우린 새 역사를 쓸 준비가 돼 있다라며 준결승에 만족하지 않고 결승 진출을 꿈꿨습니다. 이어 우린 이전에 치른 모든 경기에서 했던 실수를 스태프와 함께 검토했고 이를 바로잡기 위한 조언을 받았다라며 경기를 치르는 동안 노력하고 분투하는 것이 팀의 계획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우린 매우 강하고 결승 진출 가능성이 있는 한국과 대결하게 될 것이라며 손흥민은 한국 대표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다. 우린 그의 위협을 막는 방법을 훈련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한국은 조별리그와 비교해 정신적, 기술적, 전술적으로 달라졌다. 녹아웃 스테이지에서 경기를 조율하고 있다면서 한국이 두 번의 연장전을 치러 힘이 빠졌다지만 모두 다 한국 대표팀의 능력을 알고 있다. 체력과 정신적인 면에서 모두 아시아 최강의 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요르단은 두 명의 키 플레이어가 없고 경기 외적인 이슈도 있다. 이를 극복할 것이라면서 한국도 지난 5경기에서 약점이 있었다. 이를 공략하겠다. 결승에 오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는 요르단 대표팀 에이스 무사 알타마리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습니다. 선수단 대다수가 자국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요르단 대표팀 내에서 유일한 유럽파 선수이자 현재 유럽 5대 리그 중 하나인 프랑스 리그앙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는 알타마리는 지난 타지키스탄과의 8강전에서 교체될 때 표정이 일그러진 채로 오른쪽 사타구니 쪽을 붙잡아 부상이 의심됐습니다. 이후 한국전을 앞두고 진행된 팀 훈련에서 알타마리는 실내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해 준결승전 출전이 의심됐는데요. 알타마리 상태에 대해 아무타 감독은 알타마리는 피곤해서 지난 이틀 동안 휴식을 취했고 오늘 훈련에 참석해 경기를 뛸 준비를 할 것이라며 알타마리의 경기 출전을 예고했습니다. 또 한국이 지난 두 경기 연속 120분을 혈투를 치렀다는 점에 대해선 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들은 정신적인 면, 기술적인 면, 육체적인 면에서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어 고통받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한국과는 조별리그에서도 맞붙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무승부였다. 어떻게 보면 대책 세우기 쉬운 상대일 수도 있다. 한국은 조별리그 경기와 사우디, 호주전에서 몇 가지 실수를 했다. 그곳을 공략할 것이다. 마지막에 큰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계산은 끝났다. 집중해야 하고 우리는 열심히 싸워야 한다. 준비는 되어 있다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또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자신감에 차있는 아무타 감독입니다. 지난번에는 무승부를 이뤄내 이변을 연출한 것인데요. 이번에는 약점을 공략할 것이고 이강인, 손흥민 등 대비해서 막을 수 있다. 대책을 세우기 쉽다는 등 엄청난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본때를 보여주길 기대하고 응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함께 자리한 이브라힘 사데도 모두 전술적으로 플레이해 결승에 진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여기에 아시아축구연맹 AFC는 28일 공식 채널을 통해 이강인이 아시안컵 출전 24개국 선수 중에서 지금까지 가장 많은 기회를 창출했다라고 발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이강인은 조별리그 3경기에서 9회의 기회 창출을 기록했습니다. 이강인보다 많은 기회 창출을 기록한 아시안컵 출전 선수는 없었습니다. 이강인은 대한민국 대표팀의 이번 대회 에이스로 꼽히고 있는데요. 지난 바레인과의 1차전에서부터 멀티골을 장력하면서 맹활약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최종전에서도 존재감은 빛났습니다. 이강인은 지난 말레이시아전에서 코너킥으로 정우영의 헤딩 선제골을 도왔을 뿐만 아니라 1대2로 뒤지던 후반 38분에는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동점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활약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AFC는 지난 26일 이강인은 2023 AFC 아시안컵 조별리그 3차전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11명의 선수 중 1명으로 선정했습니다. 득점왕 경쟁에도 청신호가 켜졌는데요. 이강인은 이번 대회 3골로 아크람 아피프, 우에다 아야세와 함께 다득점 부문 2위에 이름을 올린 상황입니다. 득점 선두 아이멘 후세인과의 격차는 2골에 불과합니다.
이강인의 활약은 득점에만 국한되지 않는데요. 이강인은 조별리그에서 드리블 돌파 시도 25회 중 12회를 성공하며 18회를 성공한 살라 알 야에에 이어 2위에 뽑혔습니다. 한편 8개의 기회 창출을 기록한 이재성은 팔레스타인의 무사브 알 바타트와 함께 기회 창출 부문 공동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시아축구연맹 AFC는 5일 특집 보도를 통해 이강인을 조명하며 극찬했습니다. AFC는 한국에 대해 태극 전사들이 또 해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한국은 후반 추가 시간에 황희찬의 페널티킥골로 연장전으로 끌고 갔고 주장 손흥민의 프리킥으로 준결승에 진출했다면서 태극전사들은 조별리그 요르단 말레이시아, 16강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 이어 아시안컵에서 4경기 연속 후반 추가 시간에 골을 터뜨렸다라고 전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대회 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유럽의 빅클럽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는 자원들이 많아 황금세대라는 수식어까지 붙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한국의 아시안컵 여정은 험난했습니다. 매 경기 실점했고 선제골을 내준 뒤엔 좀처럼 상대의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태극 전사들의 투혼이 빛났습니다. AFC의 언급대로 공격을 멈추지 않고 결국 득점까지 해낸 한국입니다. 특히 16강 사우디전에선 후반 추가 시간 7분이 지난 뒤에야 조규성의 득점이 터지며 연장 승부로 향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에 따르면 한국 국가대표팀의 공식전 역사상 가장 늦게 터진 극장골입니다. 8강 호주전에서도 한국의 투혼은 이어졌는데요. 한국은 지난 3일 타르 알와크라의 알자눕 스타디움에서 열린 호주와 아시안컵 8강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2대1로 이겼습니다. 0대1로 뒤진 후반 추가 시간 5분에 손흥민이 PK를 얻었고 황희찬이 강력한 슈팅으로 균형을 맞췄습니다. 연장 전반 14분에는 손흥민이 역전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쓰러지지 않는 한국을 향해 좀비 축구라는 수식어가 달린 배경입니다. 이런 한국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는 단연 이강인인데요. AFC는 이강인에 대해 그는 이번 대회에서 17번의 기회 창출과 6번의 빅찬스를 만들었다. 대회 내 최다 기록이라면서 동시에 16번의 크로스로 가장 많은 크로스에 성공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조별리그부터 빠짐없이 출전한 이강인은 이번 대회에서만 3골 1도움으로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그의 황금 왼발이 오는 7일 열리는 요르단과의 4강전에서도 빛날 수 있을지가 관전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